뭐 먹을까? 안 좋잖아. 네. 들어가. 찍어볼게. 너무 행복한데? 는 요렇게 입고 갑니다. 응, 가자. 모자? 모자도 쓰고 싶어? 짠. 이렇게 가디건까지 입고. 응, 유리 모자 엄마 씌워줄게. 그거 엄마 모자야. 근데 엄마 오늘 그거 쓰고 갈 거야. <laughs> 이뻐요. 아, 이뻐요. <laughs> 쓰고 갑시다. 네, 쓰고 갑시다. 가요. Let's go. 짜잔. 택배가 왔어요.
뭐 먹고, 뭐 먹고, 뭐 먹고, 뭐 먹고, 뭐예요?
짜잔. 먹을 건 아니고
네? 이거?
태울 거야. 짠. 태우 청바지. 예쁜데?
네.
멋진데?
네.
<laughs> 마음에 들어요? 멋있어요. 이러고 갑시다. 하우도 같이. 짜잔. <laughs> 짜잔. 태우 일어나 봐봐. 일어나는 거 한번 찍어봐요. 엄마가 봐야 돼. 아, 이런 디테일도 있고. 기장이 엄청 길어서 놀랬는데 <laughs> 보니까 오, 괜찮은데 멋있는데 멋있습니다. 짠.
니트, 이거 피케 셔츠. 그리고 사은품으로 러그가 왔네요. 태호 이거 봐봐. 러그가 왔어. 태호 선물이래. 태호 방에 갖다 놔봐. 짠! 약간 컬러 오길 바랬는데. <laughs> Black and white. 이거 태호 방에 놔두면 예쁘겠다, 그치? Black and white도 이뻐요. 다음에 이거 에어컨 이것도 있지롱. 짜자잔. 오, 이렇게 피케 셔츠도 있고, 그다음에 이거는 좀 박시하게 입어도 괜찮다고 해서 짠! 조끼로 이렇게 샀어요. 예쁩니다. 띠용 띠용. <laughs> 태호가 이렇게 던져놨네. 아, 귀엽다. 여기다가 이렇게 깔아줘야 되겠다. 짠. 태호 너무 귀여운데? 와, 진짜 태호방 너무 더럽다. 마음에 들어? 오케이, 우리 이제 가자. 응, 가자. 어린이집 가자. 아, 예뻐요. 해보세요. 아, 예뻐요. 오늘의 OOTD 완성. 유리는 옷 다 입었어. 아, 사랑해. 아, 사랑해. 아이고, 고고고고. 짜잔. 우와, 태호. 차, 차, 차. 어, 그래. 됐어.
피치 샐러드?
아, 어.
아니, 이런 것도 맛있겠다. 웜 샐러드? 이게 맛있을 것 같아. 바질 페스토.
뭐 먹을까? 얘 먹을까? 얘 먹을까?
그래, 크로크 마담이랑 바질 페스토랑.
어, 어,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행복한데? 오케이? 맛있겠다. 페스토를 안 좋아하니까.
왜 안 좋아하지? 이거 먹을만한데?
밖에서 바질 페스토를 진짜 안 먹는 것 같아.
안 시키게 돼?
어. 알았다. 맛있어?
우리가 말하던 샌드위치 같다.
어.
약간 르뱅르즈보다 연한데, 르뱅르, 그치?
맛있네.
딱 그 내가 말한 게 맞지? 르뱅르즈, 뭐야, 이건가? 아까 사람이 없었던 게 없었나 봐.
그런가 보다. 아, 하루에 6번만 갖고 와서 판매한대. 카페 봐봐.
귀여워.
오, 귀엽다.
여기서 이렇게.
어. <laughs> 네. 오.
아, 여기 자리 비우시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아, 여기 이렇게도 이런 것도 많네. 우와. 우와. 맛있겠다. 먹자.
괜찮아?
어.
뭐 먹을까? 꿀치즈?
맞아, 맞아.
이거?
어.
초코?
응. 아, 근데 여기 말차가 맛있나 봐.
그러게. 말차가 엄청.
초코치즈 한번 먹자.
아니요, 여기서 먹고 가요.
태호. 지태호. 엄마 한 번만 봐줘. <laughs> 태호, 여기는 돌이라서 걸려서 넘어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히 걸어야 돼. 밑에 보고. 거기는 잔디야. 잔디. 우와. 태호 멋지다. 태호. 뿌이.
궁궁궁.
그게 안에 들어가면 안 된다고 여기가 있는 거야. 줄이, 밧줄. 응. 들어가고 싶어요?
네.
근데 들어가면 안 된대. 안에 아무도 없어. 여기서는 걸어 다닐 수 있지? 우와. 태호. 신발이 벗겨졌다. 엄마 다시 신겨줄게. 응. 아이고. 아이고. 숑숑숑숑숑숑숑숑. 숑숑숑숑숑. 바리바리 들어간다. 숑숑숑. 숑숑숑. 짝, 짝, 아이. 짠. 일로 와봐. <laughs> 푹신푹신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오늘 <clears throat> 애들을 데려다주고 저도 빨리 아침 먹고 이제 나가서, 오늘은 날씨가 좀 안 좋은데 나가서 카페 가서 좀 작업을 해보려고 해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저번에 그 장을 보면서 이제 장 볼 때 바질을 샀는데 샌드위치에 넣어 먹으려고, 아니면 뭐 샐러드 같은 거에도 바질 넣어 먹으면 맛있잖아요. 그래서 바질을 샀는데 바질이 요렇게 왔어요. 이렇게 생 바질로 <laughs> 흙과 함께. 근데 이게 원래 외국에선 바질을 이렇게 팔거든요. 근데 한국도 이제 이렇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테오 <laughs> 장난감을 좀 빌렸어요. 이거 <laughs> 딱 들어갈 만한 게 없어가지고 여기 물을 이렇게 담아놨어요. 그러니까 지금 한 3일 정도가 지났는데도 하나도 안 상했죠. 여기에 레몬 바질물이거든요. 진짜 진짜 예쁜데 이게 물맛이 진짜 좋더라고요. 이렇게 먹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고 레몬이랑 바질도 이렇게 조화가 되게 좋아서 그 향도 느껴지고 레몬의 상큼함도 느껴지고 아주 좋더라고요. 이렇게 수분 충전하고 여기에 어제 제가 <clears throat> 압구정을 갔다 왔는데 거기 런던 베이글 뮤지엄 앞에도 물을 유리병에 이렇게 담아놓는데 여기에는 레몬이랑 샐러리를 넣었더라고요. 생 샐러드? 그 줄기 채로 아예 이렇게 넣어놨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거 다 먹고 나면 한번 따라해 보려고요. 저희 집에 샐러리 저번에 요리하고 남은 게 많이 남아있어서 그거 같이 넣어서 먹은 거 되게 꿀팁인 것 같고, 샌드위치랑 스프 남은 거랑 같이 해서 먹고 만들어 먹어볼게요. 빵, 컬리 식빵, 잡곡 식빵인데 진짜 맛있어서 항상 구매하는 건데 진짜 촉촉해요. 저는 버터를 좋아해서 진짜 많이 넣는데 레고스 토마토 페스토가 참 되게 맛있어요. 이거 샌드위치 해 먹을 때 얘만 넣으면 다 되게 맛있어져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컬리에서 나온 건데 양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먹어봤어요. 두 개 이렇게 해서 세일하길래. 그래서 고다치즈 위에 얹어줄게요. 그리고 오븐에 넣어줘요.
<laughs> 뽀뽀. 뽀뽀. 엄마 도와줄게. 응. 응. 이리 가. 응. 응. 이거 먹을 거야?
맘.
고구마. 또 먹어, 이렇게. 응. 조금씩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되지. 응. 태호 오늘 영어 선생님 재밌었어?
응.
뭐 배웠어? 오늘? 영어 선생님?
응.
뭐 배웠어 오늘?
응.
Hi 배웠어? Hi, I'm Theo 배웠어?
하이. 네.
그리고 Nice to meet you도 배웠어? 아니면
아.
Hello 이거 배운 거야?
네.
Hello, Hello.
네.
또 뭐 배웠어? 또 뭐 배웠어?
뭐?
Hi teacher 배웠어?
다시. 응.
응. 재밌었어?
응.
음.
아. 음.
음.
고기.
에어토끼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네.
에어토끼 엄마 생각에는 뿌 방에 있을 것 같은데?
뭐가?
응. 한번 가봐봐.
네. 나도.
아, 없어?
네.
그럼 태호 방은 있나 한번 봐봐.
네.
따투 따투 따투.
우리도 가서 볼까?
마마마마.
응.
마마마마. 마마마마.
왜? 응. 이거 꺼줄까? 알았어. 응. 엄마 응. 아, 손 닦고 그러고 우리 내려가자. 빠빠이 하고 내려가자. 응. 빠빠이. 나 오빠랑 놀러 가요. 응. 응, 일로 와. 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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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음.